그냥 엄청 시원할 줄 알았는데 음, 생존자를 보낼, 보내는 시간이 조금 걸릴 것 같다는 생각이 오늘 좀 드네요. <laughs> 네, 어, 먼저 어, 이런 멋진 작품 할 수 있게 옆에서 정말 아버지처럼 챙겨주신 우리 김달중 연출님 지금 소대에 계신데요. <laughs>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 또 이런 기회를 주신 이원재 대표님을 비롯한 네오 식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꼭 하고 싶고요. 사실 음, 연습 때부터 되게 걱정도 많고 두려움도 많았어요. 왜냐하면 일 인극이기도 하고 또 이 친구의 전사를 정함에 있어서 굉장히 두려움도 많고 어, 생각도 많았는데요. 음, 이것이 혹시 누군가에게 상처가 될까봐, 그리고 음, 뭔가 제 의도와 다르게 어, 이것이 소비, 마냥 소비로만 느껴질까봐 굉장히 많이 두려워했었습니다. 하지만 연출님과 같이 어, 공부하면 할수록 무조건 이걸로 해야겠다는 확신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사실 제가 가지고 온 이 친구의 전사보다도 훨씬 말도 안 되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 몇 푼 안 되는 자립 정착금으로 전세 사기를 치는 어른들이 있고, 아, 그런 환경 속에서 벙쪄서 생을 마감하는 선택을 하는 아이들도 있고요. 자립을 준비한 친구들, 같이 약속해서 나간 친구들을 연달아서 보내야만 했던 친구도 있었고, 어, 정말 말도 안 되는 이, 이런 것들을 보면서 연출님과 하나 다짐한 건, 제가 표현한 건 불행하다가 아닌 극복해낸다를 표현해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그냥 인간 홍나현으로서는 제가 너무 이 친구보다 약한 사람이기 때문에 에필로그를 이렇게 극복의 에너지로 하는 게 쉽지가 않았어요. 어느 날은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고 싶은 날도 있었는데, 제가 이 친구를 얼마나 응원하는지 어, 항상 말해주고 싶어서 늘 죽을 힘을 다해서 에필로그 때 웃으려고 애를 많이 썼던 것 같습니다. 네. 어, 실제로 자립준비 청년분들이 보러 오신, 보러 오신 날도 있었어요. 저한테 편지도 써주시고 해서, 하셨는데 꼭 이 자리를 빌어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음, 이 친구는 저와 많이 닮아있는 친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저보다 훨씬 강하고 훨씬 당차고 훨씬 씩씩한 인생을 살고 계실 거라고 저는 확신하고요. 이 생존자처럼 앞으로도 잘 버티면서 이 세상을 꿋꿋하게 살아가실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네, 아, 이렇게 많이 채워질 줄 몰랐어요. 사실 어, 이 공연을 비롯한 저의 생존자 많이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저는 이 사랑을 안고 더 좋은 사람, 좋은 배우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갈게요. 안녕.